안녕하세요. 김남자의 산정호수 다육이마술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잘 뜨그렸어요. 비가 오락가락 하는데요. 내일까지 비 소식이 있으니까 뭐 장마가 실감이 나죠. 그 장마철에는 다육이들이 물로 주저앉지 않도록 환기를 잘 시켜 주셔야 된답니다. 특히 밖에서 비 맞힌 아이들을 안쓰럽다고 환기가 안 되는 실내로 들이면 바로 물르거든요. 뭐 들이더라도 환기가 잘 되는 곳에 선풍기 등을 틀어놓고 환기가 아주 잘 되도록 하지 않으면 과습으로 인해서 물르기 쉽거든요. 그래서 특히 조심하셔야 된답니다. 오늘은 바위솔 종류 중에서 매화 바위솔이라고 하는 아주 독특한 녀석이 있죠. 요 매화 바위솔은 연화 바위솔하고는 또 다른 느낌의 아이거든요. 아주 잘 키우면 앙증스러움이 너무 예쁘고요. 못 키우면 완전 찌질이라서 아주 그냥 뭐 웃자람이 없이 잘 키워야 되거든요. 그래서 손이 많이 가는 아이지만 그래도 예쁘게 키우면 너무나 아름다운 바위솔이랍니다. 연속이 매화 바위솔이거든요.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이 끝에 이렇게 이 끝이 새빨갛게 앙증스러움이 돋보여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성장기라서 색이 많이 빠졌어요. 연속을 잘 키우면 아주 예쁘거든요. 아주 안, 귀염성이 돋보이는 아이라 너무 예쁜데 잘못 키우면 완전 찌질이에요. 웃자람도 보기 싫고 귀염성도 없어지기 때문에 연석 아주 완전히 말려서 바위솔의 멋스러움을 찾아서 키우시면 잼난 구석이 있는 아이랍니다. 이렇게 높은 화분에 좀 심어서 자구들을 좀, 이 아이는 특히 이 자구의 런이 이렇게 길게 뻗어나가서 떨어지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높은 곳에 심으면 화분 밑으로 떨어지는 자구들이 너무나 예쁘거든요. 귀엽고. 그래서 이렇게 높은 화분에 심든가 이렇게 넓은 화분에 심어서 펑퍼짐하게 해줘서 멋스러움을 더하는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택해야 되겠죠. 연석도 바위솔이잖아요. 그래서 뭐 굳이 지력을 좋게 해서 웃자라는 것보다는 말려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밥을 적게 했어요. 반 이상의 양이 줄었죠. 이런 아이들은 진짜 신기 사나워요. 그죠? 아주 신기가 사나운 녀석이래.
근데 심으면 예쁘거든요. 심기는 너무 사납고 까탈스러운데 심어 놓으면 또 어려운 만큼 예쁨이 있거든요. 매화바위솔의 특징이 이렇게 자구가 길게 늘어지면서 자라거든요. 아주 이렇게 길게 늘어지면서 자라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화분에 심어서 자구를 높은 화분에 심어서 이 자구들이 이렇게 떨어지면 정말 이쁘거든요. 귀여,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연석들이 자구지나요, 그죠? 자구들이 화분 밖으로 나자바발하고 튀는 모습이 너무 예쁜 매화바위솔이거든요. 그래서 매화바위솔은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높은 화분에 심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랍니다. 연석이 매화바위솔이랍니다. 이렇게 넓은 화분에 넙대대하게 심어도 뭐 예쁠 것 같죠, 그죠? 뭐 워낙 세력이 좋아서 마구 화분 밖으로 튀어나가는 녀석이라 금방 이 한 화분 가득 채워줄 것 같아요, 느낌이요. 매화바위솔의 특징이 이렇게 자구가 모주로부터 완전 독립을 하, 하려고 마구 튀쳐나가는 모습이 예쁜 아이거든요. 그래서 요 자구들이, 요, 요 자구들이 많이 달리면 달릴수록 화분 밖으로 멀리 튀쳐나가면 튀쳐나갈수록 예쁜 아이가 매화바위솔이랍니다. 이렇게 심는 것도 얕은 화분에 뭐 널대대하게 수북히 키우는 것도 뭐 괜찮은 것, 괜찮은 것 같아요. 연석이 쌀떡이거든요. 올겨울에 얼어서 터진 아이거든요. 뒤가 이렇게 아작이 났답니다. 마님이 보시고 뭐 경을 대노를 하셨던 쌀떡이랍니다. 뭐 터진 거 어떻게 해요? 이왕이면 유, 유용하게 써야죠. 연석에다가 한번 매화바위솔을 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깊이가 있는 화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면은 다육식물이나 바위솔 심는 데는 부적합 화분이거든요. 너무 깊어서 배수가 잘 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 깊이 때문에 습함을, 습도가 유지되기 때문에 통기성 확보도 어렵고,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긴 화분은 다육이나 바위솔류에는 맞지 않는답니다. 그렇다고 요 또 높이 심어서 늘어짐을 보기 위해서는 뭐 방법이 있죠. 이렇게 화분을 거꾸로 뒤집어서 집어넣으면은 양이 확 줄거든요. 가운데 통기성도 확보할 수 있어서 다육이 머슴은 가끔 요 방법을 사용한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 놓으면 거의 뭐 양이 반 정도 줄잖아요. 그죠? 높이도 가운데가 비어 있기 때문에 통기성 확보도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머슴은 가끔 이렇게 안에다가 화분을 뒤집어서 놓는답니다. 일단 화분이 들어가도록 다 채웠어요. 빈 공간을. 화분 네 개만 살짝 올려서 채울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화분 네 개만 들어가도록 자리를 잡았답니다. 연속의 매화 바위솔이죠. 그죠? 아주 섭도 좋고 뿌리도 건강해요. 한여름이라서 요즘 많이 습해서 요 묵은흙을 털지 않고 그냥 심을 거예요. 이렇게 요 정도 들어가면 한 네 개 정도 들어가면 되겠는데요. 네 개 심으면 많으려나요? 한번 집어넣어 보고요. 네 개는 많고 이렇게 세 개 정도만 집어넣어야 되겠어요. 그죠? 네 개면 섭이 너무 많아서 공기가 가운데 안 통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세 개만 넣어야 되겠어요. 잘못하다가는 귀신머리가 돼서 연속 똘똘하게 키워야 되거든요. 참 쉬우면서도 어려운 아이가 요런 아이들 같아요. 매화바위솔, 연화바위솔 요런 아이들이 참 쉬운 것 같으면서도 참 어려워요. 심기도 까탈스러워서. 그래도 심은 후에는 예쁘거든요. 자리가 잡히면 예뻐요. 처음에는 이렇게 귀신머리 같지만 자리가 잡혀 놓으면 엄청 예쁜 모습을 보여준답니다. 왠지 엉성하죠? 근데 연속이 이제 자리가 잡혀야 되거든요. 이 줄기들이 이렇게 긴 아이들은, 줄기들이 이렇게 긴 아이들은 심으면 되게 볼품이 없어요. 그죠?
이게 한 인물값 하겠나 그러는데 자리가 잡히면 예쁘답니다. 왠지 많이 어설프죠, 그죠? 뭐 심어 놓으면 기깔나게 예뻐야 되는데 어설픔이 가득하답니다. 그래도 이렇게 매화바위솔은 이렇게 자구들이 길게 뻗어서 나가거든요. 이 자구들이 화병을 쪼르륵 돌려서 예쁨을 자랑하면 훨씬 멋있는 매화바위솔이 탄생할 것 같답니다. 오늘은 허접하지만 허접해도 미래를 기약하는 매화바위솔이랍니다. 뭐 예쁘게 잘 자라야죠. 뭐 안 예쁘면 홍구녕 내야죠. 고생해서 심었는데. 오늘은 좀 심은 날은 뭐 엉성해요. 비신머리 같고 볼품이 없어 보이지만 이렇게 자구들이 요 화분 주위를 쭉 떨어져 있으면 떨어진 모습이 너무 예쁜 매화 바위솔이랍니다. 날씨가 많이 흐렸어요. 내일까지 비 소식이 있는데 장마철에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셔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 사랑입니다.